육 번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확산되면서 국민적인 우려가 큰 상황에서도 광주 공동체의 정신을 유감없이 발휘해주고 계십니다. 어, 저에게 지금 당장 십억 원이 생긴다고 하, 하면 그런 코로나 사태로 힘들고 어려운, 어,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유용한 그런, 어, 것이 될 수 있도록, 어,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 <laughs> 이미 그 남구민들께서, 어, 과감한 변화와, 어, 혁신을 이룰 그런 사람으로 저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질 것이라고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세상 일이라는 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만약 잘 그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가 정치에 그 나섰던 그런, 어, 꿈은, 어, 여전히 지속될 것입니다. 남구가 광주는 물론이고 전국 어디에 내놔도 손색 없는 그런, 어, 미래 혁신을 선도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서, 어, 걸음 내딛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 동남갑 유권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확정된 윤영덕입니다. 저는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보좌했던 사람이고 집권 여당의 후보입니다. 무엇보다도 저에게 중요한 임무는 문재인 정부를 성공시키고 민주세력의 재집권을 이뤄내는 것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압승, 압승해서 문재인 정부 성공과 민주세력 재집권의 튼튼한 토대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구 발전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구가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와 인접해 있는 지리적 여건을 살려서 남구를 에너지 신산업 중심도시로 육성해 내겠습니다. 오랫동안 발전이 정체되어 왔던 송황공단을 문화 컨텐츠 산업의 거점으로 육성하고 싶습니다. 또한 남구에는 빛고을 노인 건강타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리적 여건과 연계해서 남구를 바이오헬스 산업의 중심 도시로 육성하고자 합니다. 더불어서 백운광장 활성화를 통해서 청년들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일에 매진하겠습니다.
저는 집권 여당의 후보입니다. 남구 발전을 위해서뿐만 아니고 광주 시민들이 바라는 좋은 정치를 위해서도 집권 여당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도 집권 여당 후보의 압승이 필요합니다. 저는 젊은 정치 신인입니다. 과감한 변화와 혁신을 원하는 남구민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정치 혁신과 경제 활성화를 위한 과감한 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국민 여러분들의 염려가 큽니다. 그러나 우리 역사가 그래왔던 것처럼 우리 국민들의 슬기로운 지혜와 힘으로 이번 위기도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좀 더 힘을 냈으면 합니다. 남구민들은 과감한 변화와 혁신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동구, 남구 각, 갑 지역 유권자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젊은 정치 신인의 패기로 과감한 변화와 혁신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